할렐루야. 5월 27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23장입니다. 모든 죄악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이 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21장 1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1장 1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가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셨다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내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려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임이라 하였고, 이세벨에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의 속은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스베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함께 읽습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또 새로운 하루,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합 왕이 이제 지난 주말 본문인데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습니다. 나봇의 포도원이 왕궁 주변에 좋아 보이니까 그걸 팔라고 회유하고 이제 이것은 율법에 조상들의 땅을 경계를 함부로 팔지 말라고 되어 있어서 안 됩니다 했더니 이제 나쁜 왕비 이세벨이 왕과 하나님을 나봇이 저주했다라고 거짓 증언을 세워서 그를 돌로 쳐 죽이고 나봇의 포도원을 강탈한 사건입니다. 문제는 이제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17절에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합니다. 너는 내려가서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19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나봇을 죽이고 그것을 빼앗았느니라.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얘기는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판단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자주 잊어버립니다. 사람만 보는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사람만 보면 내가 저 사람 정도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또는 사람이 안 보면 무슨 일이든지 해도 된다 하지만 속담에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낮말은 뭐가 듣고 반말은 뭐가 듣는다. 하물며 낮에는 새가 듣고 밤에는 쥐가 듣는데, 하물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을 감찰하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래서 아합에게 네가 나봇을 죽이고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으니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전합니까? 19절에 보면 하반절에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 나봇이 이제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해서 돌에 맞아서 피를 흘려서 죽었는데 아마 개들이 그 피를 핥았나 봐요. 내 몸과 이제 25절에 24절에 보면 내 아내 이세벨의 피도 핥으리라. 우리가 이제 왕이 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을 이제 대신해서 백성을 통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를 백성들에게 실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저주했다고 해서 하나님 거짓 증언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백성을 죽였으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생명을 심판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심판의 결과가 어떻게 되냐. 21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는데 너를 쓸어버리되 내 가문을 너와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그러니까 이 아합의 가문은 아들, 종, 그들에게 속한 자 남자들은 하나님께서 다 멸하실 것이다. 27절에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여로보암이 이제 르호보암으로부터 나라를 갈라서 나갔는데 그가 이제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출입하면 다시 남유다로 돌아갈까봐 이제 돌아가지 못하도록 성을 쌓고 그곳에 산당을 짓고 금송아지를 세웠죠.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의 집을 심판한 것처럼 너의 집도 그렇게 될 것이고, 또 여로보암의 집을 이제 심판했던 그들이 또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은 그 이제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반역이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왕들과 왕족의 가문들을 다 죽이거든요. 그처럼 너의 집도 그렇게 되리라. 이것은 내가 나를 노하게 하였고 이스라엘 백성을 범죄함으로 이끌었기 때문이라. 우상숭배로 이끄는 거죠. 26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우상숭배로 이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악행과 그리고 왕이 백성을 우상숭배로 이끈 죄악을 하나님이 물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우리가 대인관계 황금률이라 그러는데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하라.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존중을 받으려면 그 사람을 존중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을 무시하면 그 사람도 나를 무시할 것이고, 우리가 어떤 사람을 학대하면 그 사람이 힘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한 자의 기도에 특별히 귀를 기울이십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고아, 과부, 나그네, 약한 자들의 편이에요. 세상은 강한 자들의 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다고요? 세상과는 달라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특별히 약한 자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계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이 있다고 생각할 때 그 힘을 약한 자들을 위해서 쓰면 하나님께서 그의 편이지만, 우리가 힘이 있다고 생각할 때 그 힘을 자기보다 약한 자들을 위해서 그 힘을 그들을 압제하거나 그들을 괴롭히는 데 쓰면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보면 참 어떤 면에서 보면 약하기도 하고 악하기도 합니다. 조그만 권력이 있으면 그 권력을 남용합니다. 그냥 자기 밑에 한 명이라도 부리는 위치에 있으면 그 한 명을 자기 종처럼 생각할 때가 있어요. 하물며 여러분 세상에 보면은 또 많은 어떤 권력자들, 또는 어떤 기업의 총수들, 이런 분들을 사고 치는 거 보시면 사람을 사람으로 인격으로 대하지 못하고 자기 밑에 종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다 보고 계시고요, 다 계산하고 계신다는 거를 그걸 모르는 것이죠.
요즘 시대에는 사람도 다 심판을 합니다. 누군가에게 악한 일을 하면 다른 사람들도 그것을 알게 되면 그것을 그에게 다 갚아주는 시대입니다. 하물며 하늘의 하나님께서 그것을 안 보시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는가? 우리가 대접받고자 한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할 것이요. 또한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이다. 우리는 악으로 악을 맞서는 사람이 아니라 항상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의인에게 상 주시고 악인을 심판하시는 사람이라. 악인은 여호와 하나님을 없다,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제 23절, 4절, 5절에 보면 그의 아내 이세벨이 어떤 사람인가를 말합니다. 그의 아내 이세벨은 이방 여인인데 아합 왕과 결혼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세벨이 또 나봇을 죽이는데 계략을 썼죠. 하나님께서 이세벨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개들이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손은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고, 아합과 같이 이 이세벨도 죽을 것인데 이세벨의 피는 개들이 핥아먹을지라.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우리가 여기서 깨달은 것은 뭐냐 하면, 부부는 일단은 뜻을 같이 하는 것이 좋은데 악한 데는 뜻을 같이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영혼의 동반자로서 하나님의 뜻에 부부가 같이 하도록 노력을 해야지, <clears throat> 악한 데 뜻을 같이 하면 같이 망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부는 우리가 이제 항상 이제 뜻을 같이 하기 때문에 뭐 좋은 거는 이런 거죠. 당신이 좋으면 나도 좋다, 이런 게 이제 좋은 건데, 근데 이제 당신이 옳지 않게 하는데 나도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거는 어떻게 되느냐, 좀 죄송하지만 서로 가정을 한 사람이라도 바로 세우려고 해야지, 좋은 걸 좋다 해야지, 보니까 옳지 않은데도 그것도 나도 좋다 이렇게 되면 이제 같이 나간다는 거예요. 이세벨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세우고 백성들을 거기에 절하게 하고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는데 그렇게 악한 꾀를 꾸미는데 아합이 그 충동질에 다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아합과 이세벨이 같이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세벨이 더 악하다는 것을 우리가 27절 이하에 보면 알 수 있어요. 아합은 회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항상 부부가 하나의 뜻을 지향을 하되 그 하나의 뜻은 하나님의 뜻으로 일치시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27절에 아합이 이 말씀을 들을 때 그가 이제 깨닫죠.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르며 풀이 죽어 다닙니다. 이 표현은 이제 왕복을 벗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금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로 몸을 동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이제 상가집에서 입는 복장이죠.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자녀들이 이제 일상복을 벗고 상복을 입고 그 무명으로 뭐 허리를 동이고 슬픈 표정을 짓는 것인데 지금 아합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유는 뭐냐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엘리야에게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보느냐. 겸비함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겸손히 엎드려 회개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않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의 심판이 그의 아들 시대로 넘어갑니다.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아합의 시대에 그에게 속한 모든 아들들 다 죽는다 그랬죠. 그런데 그의 아들들을 심판하는 것을 미루어 주셨어요. 물론 이제 아합은 죽어요. 아합과 이세벨은 이제 반역이 일어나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때는 그 죄값을 치르는데 그의 아들 때까지 그 죄값을 묻는 거는 연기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뭐 이것만 해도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만약에 여러분 뭐 아합이야 왕도 해봤고 뭐 살 만큼 살아봤겠지만 뭐 그 아들은 얼마나 악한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그런데 그 젊은 아들 그리고 그에게 손자가 있었다면 그 손자까지도 한꺼번에 심판하시겠다는데 할아버지의 죄 때문에 아버지의 죄 때문에 그의 아들과 그의 손자까지 싹 심판을 받는다면 얼마나 자기 죄가 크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합의 겸비함을 보고 그의 아들과 그의 손자와 뭐 그거는 좀 미뤄두시겠다는 거예요. 그의 아들 때에 그의 아들이 하는 걸 보시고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아합에 대한 심판은 당대에 끝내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은 뭐냐면 죄보다 은혜가 더 크다라는 사실이에요. 어떨 때는 그 사람으로서는 용서 못할 죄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죄는 사실 사람으로서는 용서 못할 죄죠. 그런데 최종 심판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래서 어떤 죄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큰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떠한 것보다 하나님께서 그 죄를 물으신다면 그것은 또 하나님의 공의가 되는 것이고, 어떠한 작은 죄도 하나님 앞에 숨겨질 수 없으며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고, 어떠한 큰 죄도 하나님이 용서하시면 용서하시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하나님의 성품은 두 가지의 이제 조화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하지만 죄가 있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겸비하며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은혜의 하나님께서 늘 용서하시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하죠. 세상은 낙인 효과가 있습니다. 낙인 효과는 뭐냐면 이제 한번 뭐 죄를 지으면 그 사람은 낙인 찍힌 거예요. 제가 예전에 노회에서 군경 교정 선교 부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군목들, 또 경찰들, 경목들, 또 교정 교도소를 섬기는 분들, 이 선교회의 노회에서 하는 그런 일들에 임원을 맡은 적이 있는데, 이 교정선교본부 그쪽에서 좀 한 2년 정도 이렇게 잠깐 이제 섬기면서 보니까 교도소를 한번 갔다 오면 이게 이력서를 내도 사람들이 뽑아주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죄를 지면 영원한 죄인이에요. 영원한 죄인. 생각해 보세요. 뭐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도 누군가를 뽑는데 뭐 어떤 기업에서 이력서를 내세요. 근데 이제 자기가 이제 뭐 범죄 이력을 숨겨도 정보 공개 동의서에 도장을 찍으면 경찰서에다가 그 사람의 범죄 그걸 증명을 조회할 수 있어요. 그러면 뭐 폭력 전과라든지 사기 전과라든지 뭐 무슨 그런 게 이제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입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낙인 효과가 있어서 한번 죄를 지은 사람은 영원히 죄인이고, 그래서 이게 어떤 자영업 아니면 뭘 하기가 어려운 그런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걸 제가 처음 알았는데, 예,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너가 죄인이니까 한 번 죄인이니까 죄인이다, 낙인 효과가 아니라 하나님은 죄인도 회개하면 언제나 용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하나님이 완전히 다른 논리죠. 세상은 힘 있는 자가 강하고 약한 자는 약하고 그리고 죄인은 한 번 죄인은 영원한 죄인이고, 근데 하나님은 약한 자의 하나님이시고 그들의 힘을 잘못 쓰면 하나님이 그들을 그 하나님의 힘으로 심판하시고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하면 언제나 용서하시고 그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항상 겸손하고, 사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했을 때 우리가 주기도문에 뭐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면 하나님이 그걸 기억하셔요. 우리가 누군가를 핍박하면 하나님이 그것도 기억하신다라는 것을 잘 기억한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긍휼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며 또 우리가 믿음으로 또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봇의 포도원을 나봇을 죽이고 빼앗은 아합과 이세벨, 그들은 그 죄뿐만 아니라 그 백성을 우상숭배로 이끈 그 죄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죄는 그들이 피 흘린 대로 심판할 것이며 또 그의 가문 전체에게 물을 것이다. 심판이 더 클 것을 말씀하셨지만 또 아합의 겸비함과 회개 가운데 하나님께서 당대에만 죄를 묻겠다라고 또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 심판을 거두시는 것을 바라봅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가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숨길 수 없으며 우리가 누군가에게 의를 행하면 하나님께서 의로 갚으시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불의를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불의함을 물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또한 우리는 죄인일지라도 우리가 겸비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은혜와 자비가 많으시사 우리를 용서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 앞에서 은혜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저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버지 것입니다.
아멘.